네, 안녕하십니까. 우양우 TV입니다. 특등머저리 탄핵 사유 충분하다. 북에서 이제는 삶은소대가리 청와대 삽살개를 지나 특등머저리라고 호칭하고 있습니다. 이 특등머저리 자체도 대화를 하자는 큰 제스처다, 이렇게 이해하는 개자식입니다. 본론 들어갑니다. 정인이 문제, 입양아가 어려움에 처해 있고 학대받고 있는데 입양아 문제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냐 기자가 질문했더니 홈쇼핑처럼 대답했습니다. 마음에 안 들면 취소하거나 반품 교환하면 된다. 이게 사람입니까? 이게 인권 변호사입니까? 입양아 문제는 취소 반품 쇼핑몰이 아닙니다. 물건을 사고 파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말 자체 하는 게 인권 변호사라는 이러한 인간은 대통령으로 자격이 없습니다. 또 이 내용의 본질은 반품 교환이 아니라 아동학대에 방점을 두고 어떻게 앞으로 처리할 것이냐, 그동안 문제점이 무엇이냐, 이것을 묻는 자리였지 그저 마음에 안 들면 취소 반품 교환한다, 이따위를 묻는 자리는 아니었습니다. 탄핵 사유 충분하죠? 두 번째, 중국 폐렴, 중국 코로나 사망자가 1283명을 지나 곧 2000명에 육박합니다. 국민의 건강, 생명을 등한시하는 이런 인간, 탄핵 사유 충분합니다. 4년 전 한번 되돌아가 볼까요? 박근혜 대통령 왜 탄핵됐습니까? 사기, 조작 탄핵됐습니까? 그때 사안이 가장 큰 게 두 가지였습니다. 세월호 7시간 동안 뭐 했냐? 미르재단에 뇌물을 갖다 축적시켜서 만들었다. 이 좌파 정권의 재판을 모든 걸 거친 결과 세월호 7시간에 대한 건 안건 자체도 못 들어간 기각이 됐죠. 미르재단 무죄였죠. 당초에 왜 탄핵을 했습니까? 탄핵 사유가 안 나오니까 묵시적 청탁, 말, 정유라의 말 가지고 지금 잡아넣습니다. 이 이재용이라는 삼성의 이 인간도 떳떳하게 얘기를 했으면 되는데 대통령이 묵시적 압박을 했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자기가 집행유예로 나올까 그렇게 사정하면서 눈물을 흘렸지만 결국은 징역 2년 6개월에 처해졌습니다. 당당하게 하지도 못하고 징역도 먹고 이러한 인간도 저는 규탄합니다. 자, 얘들이 말했던 탄핵 사유 하나도 없죠?
그렇게 박근혜 대통령이 따진다면 문재인은 탄핵 사유가 충분하고 차고 넘칩니다. 그들이 말했던 인간, 사람이 먼저다. 사람은 반품하는 거다. 사람은 취소하는 거다. 사람은 교환하는 거다. 이상 우양호TV 마칩니다.